안녕하십니까. 부동산밖에 모르는 남자 부모남TV의 부모남입니다. 오늘 공부할 지역은요, 은평구의 응암동 아파트입니다. 일단은 제가 부모남TV를 만들고 첫 번째로 내건 슬로건 중에 하나가 서울 전 지역의 아파트 공부입니다. 그 이유는 아파트는 규격화된 가격들이 있기 때문에 서울 전 지역의 아파트에 대한 가격을 조사하면은 그 지역에 어떠한 이제 아파트 가격이 형성되고 이 아파트 가격을 바탕으로 여러 주택 가격을 이제 추측할 수 있기 때문에 나아가 그 지역에 청약가가 뜨면은 지금 현재 시세와 그리고 그 청약가가 비싼지 싼지 등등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슬로건 서울 전 지역의 아파트 공부를 이제 내세웠고요. 지역마다 아파트, 대장 아파트에 대한 가격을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 2022년 8월 8일입니다. 참고 사이트는 네이버 부동산, 부동산 지인, 아실, 호갱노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은 은평구, 이 서울 은평구에서 보시면은 이제 요 녹번역 바로 이쯤에 위치하죠. 녹번역에 있는 아파트들이 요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요. 일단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은평구의 인구는 일단은 47만 3,674명입니다. 그래서 응암동은요, 처음에 이제 2년 전에는 8만 1,000명에서 지금 8만 5천 명으로 많이 늘은 상태인데, 일단은 은평구에서 응암동의 인구 비중은 17.97%를 차지를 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표로 봤을 때는 쭉 빠진다 생각하시면은 너무 급격한 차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그 서울특별시의 매매가는 4,397만 원, 전세가는 2,180만 원으로 꽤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은평구 같은 경우에는 3,056만 원, 1,760만 원. 즉 이거는 전세가, 이 매매가의 평당 가격은 3,056만 원, 전세가의 매매 평균 1,765만 원. 응암동은요 3,218만 원, 1,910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시장 강도가 중요합니다. 응암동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7%, 27이고요. 전세는 마이너스 78이기 때문에 서울특별시보다도 훨씬 떨어지고 그 중에 은평구에서 떨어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요, 응암동이 은평구에서 세 번째로 비싸기 때문에 이 시장 강도는 세 번째로 약합니다. 그래서 이 응암동은 녹번역, 응암역, 새절역 이렇게 6호선과 3호선을 끼고 있는데요. 이 녹번역에서 응암역까지 걸어가는 도보로 꽤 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6호선과 3호선을 끼고 있는 지역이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는 이렇게 은명초등학교, 이제 은명초등학교, 응암초등학교, 연은초등학교, 그리고 충암초등학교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은평초등학교, 녹번초등학교 위치해 있습니다. 중학교는요, 영락중학교 그리고 충암중학교 위치해 있고요. 고등학교는 충암고등학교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보시면 이 선진과학기술고등학교, 은평문화예술정보고등학교는 실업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중학교에 이 응암동에 있는 중학교는 영락중학교와 충암중학교가 있는데요. 중학교 중에서 일단 서울 평균에서 낮은 쪽에 위치한 영락중학교, 그보다 낮은 곳이 충암중학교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어, 영어, 수학 이 평균이 이제 영락중학교는 66.5%, 그리고 충암중학교는 52.6%이기 때문에 서울 중에서도 낮은 쪽에 위치해 있고요. 고등학교는 충암고등학교인데 일단은 국어, 영어, 수학 합쳐서 평균이 54.4%고 서울 평균보다 강남 평균은 훨씬 못 미치고 서울 평균보다도 떨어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학원가는 14개, 18개, 6개, 7개, 8개 위치해 있긴 한데 생각보다 학원가가 형성이 되지 않았다. 그래서 여기서 생각하면 학군으로서 가격을 뛸 만한 요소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냉정하게 생각하면 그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상권 같은 경우에는 이 아파트들을 여기 있는 위치가 있는 아파트들입니다. 아파트를 끼고 이 상권이 1493개, 1493개의 상권이 형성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마트도 여기 위치해 있고요. 그래서 그 벗어나서 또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데 여기까지는 이제 도보로 걸어가기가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래도 도보로 걸어가기 가까운 거리에 1493개의 상권이 형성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호재는요, 일단은 새절역에서 관악산역까지 이제 서부선 경전철이 이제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2023년 착공이 목표입니다. 근데 만약 2023년에 시작되면요, 2028년 완공인데요. 일단은 올해가 2022년이잖아요. 6년에서 7년 정도 기다리면은 이제 계획대로만 된다면은 요것이 이 서부선 경전철이 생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관심 가는 아파트가 힐스테이트 녹번역, 녹번역 이편한 세상 캐슬, 백련산 해모로 아파트, 해모로 아파트가 여기 위치해 있고요. 백련산 SK뷰 아이파크, 백련산 파크자이 아파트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백련산 1차, 2차, 3차, 4차, 1차, 2차, 3차, 4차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까지 걸어놓은 아파트들을 보면요, 파란색 동그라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빨간색이고요. 어쨌든 가격 구간은 3천만 원이 넘는다는 거죠. 평당 3천만 원이 넘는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파트를 끼고 이 아파트들이 있잖아요.
아파트들이 위치한 뒤쪽에 산이 위치해 있습니다. 산이 위치해 있고요. 산의 경사도가 조금 조금씩 높아진다. 얕은 경사, 오르막길, 숨이 차는 경사, 더 힘든 경사, 등산하는 느낌. 이렇게 이제 약간의 경사도가 있다. 특히 여기 힐스테이트 1차 아파트는 어떠한 아파트보다 경사도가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가격입니다. 응암동 평균은 매매가가 10억입니다. 매매 평당 가격은 3,340만원. 그리고 전세는 5억 8천이고 전세 평단은 1,940만원. 전세가율이 57%이기 때문에 갭 투자하기는 애매하긴 하죠. 녹번역 2편화는 11억, 그리고 매매 평단은 3,700, 전세는 6억 5천에 전세 평단은 2,140만원. 이제 전세가율은 56.5%. 백련산 SK뷰 아파트는 9억 8천이고 매매 평단은 3,500에 전세는 5억, 그리고 전세 평단은 2,000, 그리고 59.1%입니다. 백련산 힐스테이트 1차 아파트는요, 10억, 그리고 매매 평단은 3,200에 5억 5천의 전세, 그리고 1,700의 전세 평단을 갖고 있고 이제 54.8%고요. 백련산 힐스테이트 2차 아파트가는요, 10억에 매매 평단은 3,200만원, 그리고 전세는 5억 6천에 전세 평단은 1,753.5%입니다. 그리고 백련산 힐스테이트 3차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이 전세가율이 꽤 높습니다. 61.5%인데요. 매매가액은 9억에 매매평단 3천만원, 전세는 6억에 전세평단은 1,800만원이고요. 백련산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56.5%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매매가는 9억이고 매매 평단은 3,400, 전세는 5억에 전세 평단은 1,900만 원이고요. 백련산 해모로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자에서 참고할 만한 매매가에 매매 평단가액은 없고요. 전세는 5억에 1,800만 원, 백련산 파크자이는 5억에 2,100만 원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다른 지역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